눈은 크게 뜬다.
<laughs> 숨이 차가지고.
응,
오줌 누 가져왔어?
응.
어?
오줌 누 가져와야지.
차 안에서 놨어요.
아, 그랬어?
음.
음.
아이고, 야, 너
아이고, 아이고.
살았어요.
대단하다.
많이 살았네.
어, 어,
아이고. 성격이 원체 그거 해가지고 호기심이 많아가지고 다른 데 가도 막 다 상견하네.
어. 아니, 눈이 지금 눈은 뜨는 게 틀려졌는데? 눈도 크게 뜨는데? 올라?
근데 이제 또 거기가 좋아지니까 여기가 그래가지고
어.
어디가?
이게 피부가, 예, 피부가 이게,
피부가 이제 피부 보세요. 예. 피부가 좀 뻘겋네.
예, 이게 그 쿠싱 증후군 그거 뭐지?
응, 응, 응. 응.
그거 뭐라 그러지? 그것 때문에 피부가 안 좋은 건 어쩔 수가 없다 그러더라고요.
어, 거기 병 왔어?
네.
근데
그게 합병증이 쿠싱, 이게 피부랑 눈이랑 그 방광 그쪽으로
어, 어.
예, 그쪽으로 온다고요?
와가지고.
그러니까 폐도 다스려 달라 그 뜻이네. 피부 거기 했는지 알았어요.
네, 피부.
어, 눈은 크게 뜨네. 아이고, 그 옛날에 눈 이렇게 있던 눈이 아니네.
여기가 어디야?
눈이 처졌었잖아.
예, 눈이 처졌었는데 지금 눈이 탁 올라갔네.
덮여서 이렇게.
<laughs>
어머머. 아이고.
여기가 어딘지 알 것 같아?
일찍이 발견을 하셨구만. 너 이제 침 맞는 줄 알아? 낑낑대려고 그런다, 그지?
<laughs>
이제 이리 와보세요.
응.
네.
어이구, 막.
오늘 좀 바로 목욕시켜가지고 와가지고 그나마.
예, 괜찮아요. 예.
올라가면 되겠지.
응.
아니 그거 뭐지? 엄마 전화했을 때 목욕 다 시켰었어요. 근데 막 또, 막 하다 보니까는 막 시간이 또, 참. 그래요, 엄마.
아휴.
아, 떨어진다. 떨어진다.
올라, 올라, 올라.
가만있어, 가만있어. 하나, 하나.
지금은
이거 떨어져, 떨어져. 가스나야.
응,
근데 이게 그 오른쪽으로는 항상 좀 뭐라 그래야 되나?
네. 네.
이게 다닐 때 좀 절더라고요, 오른쪽에.
응, 응,
오른쪽이?
앞발, 예, 앞발 쪽이랑 그쪽이 조금.
응, 응,
앞발 쪽에?
예.
알았어요.
그나마 뒷발은 괜찮은데, 그리고
응.
예.
항상 이제 먹다가 그 앞발 쪽이 좀 힘이 없나 봐요, 양쪽이.
그렇겠죠.
밥을,
앞발이 왼쪽, 오른쪽.
둘 다요. 왜 밥 먹다가 이렇게 엉덩이 치켜 세우고 먹고 미끄러져가지고 그러고 그러더라고요.
둘 다 알았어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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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요. 예.
이거구나.
어머, 눈도 뜨는 게 틀려졌어.
아니야, 손 가만히 있어.
응.
아니야. <laughs> 어딘지 알아, 여기가? 어? <laughs> 무서워? 아니야, 손 여기 가만히 있어.
아니야. 너 병 고쳐주려고 그러는 거야. 너 좋으라고.
아야, 가만히 있어. 아야.
그래.
엄마 머리 좀 묶자.
치료하자, 이제.
그러면 그렇게 하다 떨어져요, 떨어져.
응.
어? 가시네요? 엄마 머리 좀 묶자.
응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방금 씻고 왔더니 머리를 못 말려가지고.
응, 응. 됐어.
감사합니다.
이제 침 맞자.
어이구.
응,
<laughs> 우리 선미 이제 침 맞아볼까요?
응.
가만있어. 이제 앉아.
알았어.
앉아. <laughs> 앉아. 뭔지 알지 이제. 어.
응,
선미. 아니야, 아니야. 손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응, 응, 응.
아니야, 아니야.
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응.
뒤에를 좀 잡을까요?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손.
됐어.
어이구, 잘했네.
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
아이고, 세상에 잘했네.
아이고, 잘했어.